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비즈니스를 잠시 내려놓고 빠르게 영어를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자 해서 영상을 만듭니다. 영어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저는 정말 그랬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가 완벽하지 못해서 정말 서럽고 무시당하고 그런 일들이 빈번히 있었습니다. 우선 제 경험을 나누기 전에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고요. 대학을 다니고 그리고 직장을 다니다가 지금 열심히 온라인 안에서 일을 하면서 아기를 돌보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주부입니다. 학교에서 영어를 배운다? 전 고등학교에서는 영어가 하나도 늘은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우선 영어가 늘으려면 말을 해야 하는데 아무도 말을 걸어주지 않아요. 저란 사람에게 관심도 없지만 저랑 항상 수업이 겹치는 친구들도 드물었고 한국은 친한 친구들끼리 많이 모여 다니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미국 친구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십 분 안에 빨리 수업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끝나면 빨리 락커로 돌아가서 다른 책을 꺼내오기 바빴어요. 수업을 할 때는 이해하고 알아듣는 것보다 눈치로 공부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집에서는 열심히 복습했었어요. 아무래도 계속 복습하고 같은 단어를 들으면서 영어가 아주 늘은 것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한 그런 스피드는 아니었어요. 아무도 제가 말을 천천히 하는 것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고등학교 그 나이의 친구들은 그냥 아무도 그 누구에게도 관심이 없어요. 대학교 때는 너무 바빴어요. 제가 다녔던 대학교가 사이즈가 너무 커서 학교 내 버스를 타지 않으면 수업 시간엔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도착을 합니다. 수업 진도가 너무 빠르고 대학교에서도 일, 이 학년 때까지는 수업이 많이 겹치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그 누군가하고 앉아서 감정을 교류하는 그런 친구가 없었어요. 말은 좀 어눌하지만 글 쓰는 건 이때 에세이를 너무 많이 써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삼 학년이 되면서 내 과 친구들 얼굴이 낯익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마음에 맞는 친구도 만나고 앉아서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생겼습니다. 근데 드디어 완전히 개인주의 같던 제 생활이 친구랑도 말을 하면서 영어 스킬이 좀 늘기 시작해요. 그래도 삼 학년 정도가 되면 아르바이트 혹은 인턴십을 하느라고 너무 바빠요, 다들. 마음 잘 맞는 친구가 생겼어도 앉아서 대화하는 시간은 짧을 수밖에 없어요. 전 뭔가 약간의 주눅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영어를 못한다는 건 벙어리잖아요. 그 나라의 말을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너무 바보 같기도 하고 왠지 남들이 날 봤을 때 굉장히 멍청해 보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수업 안에서 발표하는 것 이런 것들은 준비를 하고 하지만 평상시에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방법을 좀 잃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주눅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를 들어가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었는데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직업이었어요. 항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원하는 물건을 사게끔 하는 그런 세일즈였어요. 이때 대학교에서보다도 영어가 제일 빨리 늘었어요. 우선 제가 아는 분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라서 자신감도 붙었고요. 저도 모르게 설명을 하면서 다른 새로운 사람을 꾸준히 만나다 보니까 영어가 정말 많이 늘었었어요. 이때. 저처럼 이리저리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좀 없으신 분들은 만약에 미국에서 일자리를 구하신다고 하면 꼭 사장님은 한국 분이시더라도 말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그런 곳에서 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몰 안도 괜찮고요. 카페 같은 데도 괜찮고 핸드폰을 파는 그런 곳도 괜찮습니다. 핸드폰 가게에서는 핸드폰 개통하는 것부터 사용하는 것까지 전부 모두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처음엔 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금방 익숙해지기도 하고요. 더 나가서는 뭐 손님들하고 수다도 떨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 분들 상대로만 일을 하시는 거라면 그거는 영어가 정말 늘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 영어를 빨리 배우는 방법은 계속 보고 듣는 것이 중요해요. 교과서보다는 차라리 내가 좋아하는 할리우드 영화라든가 미드 아니면 좋아하는 분야를 시청을 합니다. 유튜브 조금만 검색하셔도 뭐 화장하는 법을 좋아하시면 영어만 쓰시는 분들 영상을 시간 날 때마다 봅니다. 그럼 항상 비슷한 단어가 들리다가 나중에 문장이 들리기 시작해요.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동차 리뷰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면 그분들이 엄청나게 수다를 떱니다. 이 기능은 어떻고 저 기능은 어떻고 그렇게 계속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계속 찾아서 듣습니다. 그러면 영어가 안 들릴 수가 없어요. 그 내용들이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같은 영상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같은 분야에서 말하는 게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는 것에 대해서 항상 설명하기 때문에 말하는 게 항상 비슷해요. 자막은 그냥 처음에 보세요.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들리기 시작하고 나중에 자막이 없어도 웬만한 건 다 들리기 시작합니다. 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자신감이 좀 생겼고 본격적으로 인턴을 알아보고 사람들하고 회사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이때는 그냥 깡이었어요. 제가 영어를 완벽하게 못하던 발음이 이상하던 그냥 갑니다. 그 사장님들이나 임원분들은 전 그냥 어린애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까다롭지 않아요. 어차피 인턴이란 건 경험을 쌓고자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돈을 받고 일을 하는 게 아니니까 서로 나름 윈윈입니다. 이때 같이 일하던 분들하고 자연스럽게 대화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같이 밥도 먹으러 다니면서 나름 여러 커넥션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인턴으로 인해서 인터뷰도 하고 흥정해 보기도 하고 이력서 쓰는 법이나 여러 가지를 터득을 하고 한꺼번에 많은 것을 배웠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미국에 계시면서 혹시 시간이 되시면 인턴을 알아보시는 게 정말 좋아요. 제가 인턴 했을 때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일을 배우고 싶으셔서 인턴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그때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한국에 친구 따라서 영어 카페라는 곳을 갔었는데요. 거기에 오셨던 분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전부 영어를 독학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이세요. 다들 미드를 보면서 영어 공부를 하셨고 영어 카페라는 곳에 와서 복습을 합니다. 그 안에는 전부 영어만 쓰는 곳이에요. 좀 제 자신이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영어는 미국이나 영어를 하는 나라에 가서 완전 시골로 들어가서 영어만 듣다 보면 언제부턴가 들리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그냥 듣는다고 해서 영어가 절대 늘지 않습니다. 문장 공부가 힘드시면 단어 공부만 열심히 하시다가 단어가 들리기 시작하시면 나중에 문장이 들리기 시작하고 말문이 트입니다. 외국에 한 번도 나가신 적이 없는데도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런 분들은 미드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보셨다 그러더라고요. 나중에는 자막이 없는데도 누가 무슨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내용을 다 아니까 자막이 없으셔도 다 이해를 하면서 보셨다고 해요. 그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보다 보니까 영어를 그냥 너무 잘하시게 된 거예요. 영어든 다른 나라 언어가 됐던 그냥 계속 무한 반복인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배우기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언어라는 것은. 제가 생각하는 빨리 영어 배우는 방법은 학원 다니면서 억지로 재미없게 말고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검색을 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시청을 하는 것이 제일 좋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츰차츰 아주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면서 문장을 약간씩 외워보시는 것도 좋아요. 영어는 처음에 말을 시작할 때 비슷비슷해서 단어만 조금 아신다면 문장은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디테일한 것들은 그 다음에 들리기 시작해요. 뭐든지 순서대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처럼 미국에 살고 있다고 해서 영어가 딱 곧바로 들리는 것도 아닌 것을 보시면 내가 어디에 있든 노력을 하는 게 맞아요. 지금 딱 생각난 건데 유튜버의 채널을 개설을 해보시고 잘 아는 컨텐츠를 보여주면서 약간의 설명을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영어로요. 우선 한국말로 말씀하시고 싶은 것들을 다 적어놓고 내가 아는 학원이든 영문학과를 다니는 친구한테 영어로 번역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직접 읽으면서 녹음을 하고 내 영상이 편집을 해서 넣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영어도 배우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 설명도 하게 되면서 일석이조로 내 자신을 엄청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땐 아니었지만 자연스럽게 한국, 일본, 중국 나라에서 물건들이 미국에서 히트를 치면서 그쪽 나라 사람들을 많이 접하게 되고 유튜브 같은 채널이 많이 개설이 되고 그러면서 듣는 사람들이 영어에 대한 깐깐함이 별로 많이 없어졌어요. 제가 해본 것 중에서 제일 재미없게 영어 배우는 일은요, 내가 관심 없어 하는 분야의 신문 보기였어요. 신문 안에서도 내용이 굉장히 많잖아요. 한때는 일부러 신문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읽고 영어를 빨리 정복하고자 하면서 시간을 많이 쓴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냥 영어 공부라고 생각하니까 하긴 하지만 정말 재미도 없고 그리고 계속 잘 까먹더라고요. 그때 효율적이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딱 정말 신문 읽으시면서 뉴스 많이 시청하시고 그러면은 그것도 당연히 영어를 배우는 방법이겠고요. 딱 개인에 맞춰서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계속 영어로 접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미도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영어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어를 빨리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했었어요. 너무 한꺼번에 공부를 하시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되고요. 그리고 싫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원점이 돼버리니까 꾸준히 보시고 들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때문에 조금씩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미드 같은 건 한 편당 굉장히 짧은 것들이 있어요. 재미있는 편은 두세 번도 한번 봐보시고 그럼 나도 모르게 영어가 늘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체크해 보세요.